재밌는 게 이걸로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론이야. 그래서 매일 제가 힘듭니다. 이렇게 가지고 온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를 뭐 없는데 어떻게 찾았냐. 이거 보고 찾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 보고 찾고 또 그래서 옛날 고전책들을 어떻게 했냐. 그 예전 고전책 다 뒤져가지고 찾아서 이게 맞다 가지고 찾아낸 겁니다. 예, 그래가지고 보면요. 뭐냐면 이쪽으로 보시면요. 그 논리가 이걸 보고 만들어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예요? 908풍. 908풍 논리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 뭡니까? 5온 6기. 양반이 같은 거죠. 그래서 5온 6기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5, 6, 30이죠. 그리고 9, 8, 72죠. 예? 이거 두 개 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100, 100, 102, 102죠? 두 개가 100이 나오는데, 이게 8이, 9, 8, 70인데, 뭐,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제가 계산해 보는데, 이렇게 계산을 막 해보면 여러 가지 계산들이, 신기한 계산들이 막 많이 나와요, 숫자가. 지금 계산 제가 잊어먹었는데, 108도 나옵니다, 108. 이게. 108이 여기서 나오고요. 숫자가 우리가 신기한 숫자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숫자가. 그래서 요거까지는 다 아는 숫자잖아요. 1, 2, 3, 4, 5, 6, 9까지는 다 아는 숫자잖아요. 누구든지. 다 아는 숫자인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붙여놨 따라서 어느 관점에서, 이쪽 가면 72에서 72가 나오고 이쪽에서는 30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운기학에서 32를 굉장히 중시하고 있고, 운기책에서 보면 30을 굉장히 중시합니다. 운기 원전에 보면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72죠. 72인데, 주변에 72인데, 실제로 64를 가지고 다룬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8이 빠진 거예요. 또 종법에서 밑으로 하나 빠져서 64 가지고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이쪽 계열은, 이쪽은 공간을 64로 움직이고, 이쪽은 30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거는 반대로 여기다 음을 더 줘가지고 60으로 움직이는 거죠. 이쪽은. 그래서 이게 64, 62가 나오는 거고요. 예. 그리고 뭐, 여기다 다 우주 더하면은 이게 77, 49. 예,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예. 하여튼 종교라든지 뭐든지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요. 요 계산을 잘 해보면요. 그 계산들이 나옵니다. 보면, 아, 이 관점에서 이 숫자를 추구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고 계산이 나옵니다. 요 안에 있는 겁니다. 근데 요거를, 그냥 1, 2, 3, 4를 그냥 놓은 게 아니라 이거를 이 해, 달, 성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이게 이제 율려인데 안을 본 율려입니다. 육구로. 그리고 실제 그리고 이 안에 본 육구인데 실제 이게 또 육구가 뭡니까? 또 남녀가 또 되잖아요. 안에서. 예? 예. 이렇게 실제 현상하고도 부합시켜가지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사상도 이렇게 보면요. 뭐, 우리가 사상을 보면 6, 태음 7, 소양, 소음, 태양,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7, 8, 9, 이렇게 하는데, 하나에 4, 5, 6으로 해가지고요. 예, 6, 6, 4, 24, 4, 7, 28, 32, 4, 8, 32, 4, 9, 36. 이 숫자들이 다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이거하고 의미가 있는 거죠. 이거, 이 태음하고 다. 이런 식으로요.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인체나 종교하고 관련이 있고요. 이런 거를 강조한 겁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이런 숫자들이 이제 어디, 왜 말씀드리냐면 이런 숫자들이 정역에 또 나와요. 정역에. 그래서 이러면 5, 6, 30, 42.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걸 좀 설명드리는 겁니다. 5, 8, 5, 8, 48, 6, 8, 48, 6, 9, 54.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더하면은 216이 나옵니다. 이렇게. 또 63, 63, 72, 81. 그래서 이게 216이 나오고요. 요 63, 72, 81은 무슨 얘기냐면은, 아까 일부 선생이 여기서 요 바뀌어가는 요게 몇이냐면, 그게 63, 72, 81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정에 나오는 말입니다. 결국은 뭐냐면, 곤지책에서 건지책으로 바뀌는 그게 216으로 설명하면서 이제 밖에 나간다, 설명하는 건데, 요분 설명드리는 건요, 요거는 왜냐면 주요, 정역을 이거 가는데, 요걸 바탕으로 해서 이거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아까 얘기한 원예운세하고 합치면서 풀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안에 이제 풀. 자, 우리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우주역도 하면서 이제 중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자연법칙 하면서 아까 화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 하면서 이제 다 중에 대한 변모된 모습이에요. 중이 이렇게 합치는데 중이 합치는데 여기서 중이 합쳐가지고 에너지가 나간단 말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합쳐가지고 그 에너지 나가는 가치를 우리는 화라고 그랬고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합치는 그것이 결국은 평을 이루는 것이 완벽하다는 평을 찾아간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거를 자체가 다 대우주인데 이 소우주하고의 서로 바뀌어간다, 교환을 이렇게 나선형으로 바뀌어간다는 얘기를 했고요. 다 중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걸 입체로 이제 보면은 하나의 그 축이 있어가지고 하나의 상처럼, 상이라고 그러는데 하나의 축처럼 중심을 잡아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안에는 방이고요. 끝에는 위가 돼가지고 이 위를 궤로 보고요. 예, 이 방은 당연히 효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입체가 되어서 하나의 문대 이 아래 위로 세워지는 물을 가지고 중의 모양을 해서 하나의 중을 보고 묶은 겁니다. 쭉 이렇게. 그래서 이 제목이 중의 원리가 되는 겁니다. 하나로 세상을. 그래서 이제 세상을 하나로 묶어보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동양학의 큰 틀은 그랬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걸 어느 정도 그리고 있으면요. 일단 동양학 자체에 어떤 동양학을 만나도 제가 볼 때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해보면요. 다 어느 동양학이 두렵지 않고 뭐 크게 이해를 합니다. 큰 틀에 보입니다. 이 고전 자체 얘기하는 겁니다. 뭐 일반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누가 그럽시다. 뭐냐면 원리 공부는 어떻게 하냐고요. 원리를 어떻게 하냐. 제가 이제 제 남대로 원리를 생각합니다. 뭐냐면 원리는 결국은 우주는 뭐냐면 닮은 꼴로 되어 있습니다. 닮은 꼴. 그러니까 이 부분적으로 뭐 많이 알아봐야 제가 볼 때는 원리는 아니라고요. 전체를 보는데 작으면 작을수록 좋겠죠. 이 시가 되는 작은 거 가지고, 네, 작은 거 가지고 우주가 함축되어 있는 작은 걸 가지고 보면은 그 안에 우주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종에 대한 거를 뭐 만들기 위해서 이 중의원리라는 것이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이제 고전에 쫙 흐름을 갖다가 근거 쭉 그냥 그런 걸 잡아놔서 잡아놓은 게 이 중의원리입니다. 근데 이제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중의원리 자체, 아니, 원리를 어떻게 공부했냐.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뭐, 예, 공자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가죽끈이 세 번 끊어졌다고 봤다는 얘기죠. 근데 이것이 맞다고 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냥 난 그냥 얘기했는데 이 속에도 원리가 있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우리가 사과 깎을 때 보면, 사과를 깎을 때 보면은 이렇게 칼로 막 후비면은 이 안에 있는 걸 본다고 막 후비면은 이게 제대로 보겠습니까? 사과 깎으면 이거 깎습니까? 어떻게 이거를 껍질을 이렇게 깎아서 들어갑니까?
일일 제대로 들어간다고 보거든요. 막 후면 안 되잖아요. 제가 볼 때는 그렇다고 해요. 그 중의원리 원리를 어떻게 공부하느냐. 제가 볼 때는 하나의 작은 종의 씨가 되는 하나의 우주의 모양을 갖다 놓고요. 계속 반복해서 위편삼절도 계속 이제 반복, 반복 해가지고 보면요. 이 속에 하나의 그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의 그 모습이 나옵니다. 통일된 하나의 모습이 나온다고요. 그럼 이게 원리 공부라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어른들이 이게 아까 얘기했지만은 처음에 우리가